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격전지를 가다 서울시 서대문구 가편입니다. 미래통합당 이성헌 후보님 사무실 앞에 나와 있는데요. 후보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후보님.
안녕하세요. 저 미래통합당 서대문갑의 이성헌 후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요즘에 굉장히 바쁘시죠?
아, 예, 아주 바쁘죠. 이제 선거가 이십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저희가 오늘 후보 등록하는 날이어서 제가 반드시 필승하겠다는 각오로 오늘 직접 가서 후보 등록을 하고 왔습니다.
어, 네. 벌써 그렇게 됐네요. 네. 네. 아우, 갔다 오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이제 거기 선관위 분위기 보니까 아주 조용한데 거기서 물어보는 게 이 우한폐렴 코로나 때문에 선거하기 힘드시죠?
네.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음.
악수도 잘 할 수가 없고 또 이 명함도 교부하는 게 어려움이 있어서 더구나 마스크를 썼지 않습니까?
<laughs> 아, 네.
후보들은 얼굴을 보여야 되는데 그래서 눈빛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그러시나요?
눈빛으로 인사하고 있습니다.
네, 눈빛으로 사로잡을 이제 자신이 좀 있으신가요?
네. <laughs> 제가 좀 눈이 괜찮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후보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아, 서대문 지역에서 거의 오십 년 가까이 살아온 서대문 토박이입니다. 여기 명지고등학교와 연세대학교를 졸업했고요. 아, 그리고 이제 김영삼, 아, 전 대통령이 야당 총재 시절에, 아, 비서로 정치를 시작해서, 아, 여기서 계속, 아, 위원장으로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십육 대, 십팔 대는 국회의원으로서 그러니까 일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아, 지난 선거를 포함해서 우상호 의원하고 다섯 번을 겨뤘었는데 아쉽게도 제가 지금 이 승 삼 패로, 아, 일 패를 더 지고 있는데요. 아, 이번에 반드시 승리해서, 아, 최소한 우리 서대문 지역 발전을 시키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아, 만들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 서대문은 굉장히 대학이 많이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대학 도시이자 교육 도시입니다. 그래서, 아, 이 지역 내부에서의 그런 교육 인프라를, 아, 더 많이 만드는 작업을, 아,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꼭 승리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승리할 수 있을 만한 나만의 필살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필살기를 지금 여기서 다 공개하면 비밀이 다 노출되기 때문에 다 공개는 어렵고 제가 몇 가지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네. 예.
우선은 이번 선거의 가장 큰 의미가 이제 이 문재인 정권이 삼 년 지나서 사 년차 되고 있는데 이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표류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국민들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흔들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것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선거가 이번 사월 십오일 총선입니다. 따라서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의 올바른 가치를 지키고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과반수를 확보해야 되는 그런 당위가 주어져 있는 선거이기도 하고요. 또 지금 현재 우리 지역 내부에서 국회의원도 우상호 의원이 지금 팔 년째 하고 있고, 시장도 십 년째 가까이 하고 있고, 구청장도 하고 있는데 너무 서대문 지역이 지금 낙후돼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낙후된 서대문을 확실하게 발전시키려고 하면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 실제로 누가 그런 변화를 줄 수 있느냐, 이 일을 제대로 해본 사람이 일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일을 제대로 해본 사람이 이성헌이라는 점을 우리 주민들에게 알리는 것이 제 선거 치르는데 가장 핵심적인, 아, 전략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우리 서대문 지역 내부에서 앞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 대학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대학들이 많이 있는 만큼 젊은 사람들, 원룸 생활하는 사람들이, 아, 신촌동, 연희동 지역에 많이 거주하고 있고 무려 만 세대에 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룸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분들이 굉장히 주거 환경이 열악합니다. 그래서 이런 주거 환경이 열악한 이런 원룸살이 하고 있는 이분들에게 생활의 불편을 조금이라도 덜어줄 수 있는 생활지원센터를 특별히 저희가 햇빛센터라고 명명해가지고 여기에 택배를 보관한다든지 또 가재 살린 도구를 수리하는 데 필요한 공구를 빌려준다든지 팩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지원할 수 있는 아파트로 치면 관리사무소 같은 그런 햇빛센터를 특별히 운영하겠다는 것이 저희 젊은 사람들을 위한 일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이것이 또한 우리 서대문 지역에서 이번에 승리를 위한 저희 중요한 전략이기도 합니다.
네. 아, 아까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교육 관련 외에 또 관심 갖고 계시는 정책 분야가 또 있으신가요?
네. 요즘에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우리 서대문 지역에는 서대문 갑 지역은 특별히 일곱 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 연세대학교 뒷산인 안산이 아, 중심으로 해서 일곱 개 동이 이렇게 동그랗게 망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안산에 지금 현재 아, 자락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서대문 주민만이 아니라 서울시 전체 시민들에게 많은 인기 있는 아, 그런 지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런 자락길만이 아니라 안산과 인왕산 궁동산을 연결하는 황토길, 순환하는 황토길을 제가 만들려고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산 중턱에 도-, 차량이 다니는 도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도로들을 제가 국회의원 할 때 도로가 다니지 않는 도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차량이 안 다니는 도로가 있다 하다 보니까 아스팔트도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다 수리해서 제거해내고 여기에 황토길을 잘 조성을 해가지고 맨발로도 우리 안산 지역을 한 바퀴 돌 수 있는 이 황토길 조성 사업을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아, 증진시키는 데 기여를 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중요한 공약으로 삼고 있고, 하나만 더 말씀드린다면 우리 지역에는 경의선 철도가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 철도가 지나가면서 양쪽의 소음 때문에 주민들이 굉장히 삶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동초등학교가 있는 그 지역부터 시작해서 북아현동을 거쳐서 연세대학교 앞을 거쳐서 연희동까지 이 구간의 철도를 완전히 복개를 하고, 그래서 소음을 없애고, 복개된 그 철도 구간 위에는 공원과 체육시설, 문화시설을 집어넣어서 주민들이 더 공간을 유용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업을 저희가 공약으로 삼고 있고, 이거는 저희가 몇 년 전부터 제가 국회의원 할 때부터 추진했던 사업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민자 유치를 해서 할 수 있는 계획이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일을 하게 되면 이 일을 꼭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 지역 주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예, 우리 서대문 주민 여러분, 이번 선거가 앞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느냐 못하느냐 하는 그런 고비에 놓여 있습니다. 꼭 아, 이번 선거에 참여하셔서 아, 대한민국이 정말 굳건하게 우리의 올바른 가치를 계속 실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서대문 지역의 낙후된 지역을 발전시키려고 그러면 정말 일할 수, 일할 줄 아는 일꾼이 있어야 됩니다. 저 이성헌이가 우리 서대문 지역의 발전을 확실하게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요즘에 이 우한 폐렴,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이것도 우리 국민들이 우리 국민 힘으로 이겨내야 됩니다. 벌써 환자가 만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벌써 사망자가 백이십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에서는 마치 이 폐렴에 대한 대처를 잘하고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초기에 방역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오고 있습니다. 이런 폐렴이도 결국 우리 국민이 하나된 힘으로 뭉쳐서 잘 예방수칙을 지켜나간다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같이 힘껏 힘을 모아서 빠른 시일 내에 우한 폐렴을 소멸시키도록 하는데 같이 힘을 모아 나가시고, 이번에 투표할 때 좀 어려움이 있으시더라도 꼭 투표에 나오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실 것을 간곡히 이성헌이 호소드리겠습니다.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이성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후보님의 말씀을 들으니 더욱더 발전되고 아름다워질 서대문구가 기대되는데요. 지금까지 리포터 손유진이었습니다.